모닝 골방라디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리오 왕 제이 년 열한째 달 곧 스밧월 이십사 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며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우리는 어제 학개서 이 장을 통해 성전 재건이 일 차적으로는 물리적인 스룹바벨 성전을 뜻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완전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또 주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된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세워져 갈 것을 결단했습니다. 오늘 본문인 스가랴서도 같은 맥락에 있는 예언서입니다. 저자인 스가랴는 바벨론 포로 기간에 태어났고 일 차 귀환 때에 고국으로 돌아온 선지자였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을 짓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자립하지 못했고 정치적으로는 리더십의 부재가 지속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랫동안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영적으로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훼방꾼들의 방해 때문에 성전 재건의 꿈은 점점 희박해져 갔습니다.
이렇게 무기력과 낙심 가운데 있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더 이상 지켜보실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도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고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성전 재건을 넘어 곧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스가랴를 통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스가랴는 학개와 말라기와 다르게 특별한 방법으로 계시하셨습니다. 바로 환상을 통해서였습니다. 스가랴서는 총 여덟 개의 환상과 네 개의 예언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앞으로 여덟 개의 환상과 네 개의 예언의 메시지를 매일매일 묵상할 것인데 특별히 스가랴 일 장은 두 개의 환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화석류 나무의 선자입니다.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 그리고 백마도 있었습니다. 스가랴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주님, 이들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대답입니다. 십 절 화석류 나무 사이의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화석류 나무의 선자 뒤에 있는 말들은 땅을 두루 살피는 하나님의 사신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살핀 땅은 평안하고 조용하였습니다. 이 말은 평화로운 분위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으로 폐허가 된 예루살렘의 황폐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먹줄이 쳐졌다는 것은 측량줄이 쳐졌다는 뜻으로 건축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하나님은 황폐한 땅에 회복의 시작을 알리셨습니다. 아울러 회복의 때가 도래하면 나타나는 기쁨도 연이어 말씀하셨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백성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스가랴의 환상은 오늘날 교회 상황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국교회를 축복하셨습니다. 경제가 발전하면서 교회가 부흥하게 되었고 많은 성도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겸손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여겼고 세상과 구별되지 못했습니다.
지금의 교회는 어떤가요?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교회는 이단과 세상에 잠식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교회를 등지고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무너질 대로 무너진 이 조국 교회에 무엇이 대안이겠습니까? 황폐한 예루살렘에 측량줄을 쳐서 재건하듯이 하나님께서 무너진 한국교회를 다시 세우는 것만이 유일한 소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길 원하십니다. 예배 회복을 꿈꾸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읍에 넘치고 시온을 위로하듯이 다시 기쁨의 찬송이 터져나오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 영광의 날을 기대합시다. 위기 속에도 긍휼의 주님을 기억합시다. 그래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환상은 네 개의 뿔과 네 명의 대장장이입니다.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네 개의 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스가랴는 묻습니다. 주님, 이 뿔이 무엇입니까? 그 뿔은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파괴한 주변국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대장장이 네 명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열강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심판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조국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짧은 시간에 경제 발전을 이룬 대한민국은 이면에 숨길 수 없는 죄악들이 있었습니다. 부정부패, 인간성 상실, 성공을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는 불법들이 자행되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성적인 타락, 폭력성의 결과물들이 여지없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시대의 죄악을 묵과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이 민족을 다시 세우실 것입니다.
흐트러졌던 것들을 제자리에 모으실 것이고 무너진 것을 재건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고 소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소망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영광의 날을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이러한 영광의 회복은 어떻게 찾아올까요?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이 회복의 환상을 보이시기 전에 먼저 무엇을 요구하셨냐면 진정한 회개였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위기 속에 신자들의 반응을 주목하십니다. 시대의 아픔만 한탄하지 말고 아픔을 끌어안고 기도하는 중보자를 원하십니다. 불법의 소용돌이 속에 순결을 지키는 거룩의 수호자를 찾고 계십니다. 아무리 불법이 우리를 삼키려 해도 거룩으로 무장한다면 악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의 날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회개 없는 값싼 회복을 꿈꾸지 맙시다. 긍휼 없는 축복에 속지 맙시다. 우리가 서 있는 각자의 자리에서 거룩을 지켜내 민족의 회복을 이뤄드리는 우리 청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